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 Go! Ready go! 오케이. Ready go!
네. 와, 정신 깨진 느낌.
그래서 풀링하면.
그래가지고 붙여놨고 원래
우리 두 분 타실
우리 뭐 머리 다 풀었네.
머리 다 불었다 야, 땀 흘려.
둘이 가위바위보에서 자리 선택. 또 아직 자리를 원하는 거야. 웬만하면 내가 보면 되니. Shoulder 일자, shoulder. 오케이. 센터 살짝 가야 돼. 오케이. Ready go! 그대로 올리지 마. 그대로 있어. 돌려. 오케이. Ready go! 셋. 네.
안 하는데요, 아예.
그리고 형님, 저희 가게도
사람은 놀러 가든.
이거랑 맞추다 되겠어. 네, 좋고. 자, 돌려. 돌려. Ready go! 이게 elbow인데 losing 포지션이라 그냥 쓱. 왜냐면 다 넘어간 상태에서 elbow가 나갔거든. 그리고 용화랑 둘이서 왼팔 한번 하고.
거의 2호 정도.
자, shoulder만 맞춰주고 센터 좋고. 아, 돌려. Wrist, wrist. 오케이, wrist. 둘 다 ready go!
허리.
스. 자, 이리 오세요. 자, 스. 자, 풀었지? 파워를. 네, shoulder. Shoulder 일자. Wrist. Ready go!
오케이, 좋아. 오케이. Ready go! 스톱! 스톱! 옛날처럼 자세 왜 이렇게 많이 변했지?
형님 디펜스 장인 어디 가셨습니까?
너무 빠지면
아니, 자세가 너무 옛날 자세. 자, 바로 시작 안 합니다. 자, 움직이지 마! Ready go! 그대로 움직이지 마시고, 바로 시작 안 해. 움직이지 말고. 자, 바로 시작 안 합니다. 자, Ready go!
어깨 더 들어왔나? 더 들어와.
스톱! 스톱! 와, 형님 너무
그 정도면 에너지 빠진대.
에너지 빠져가지고
긴장도.
진짜 움직여.
오케이.
오케이. Ready go! 오케이. Wrist. 오케이. Ready go!
이런 경우가 다 있네.
박물관.
맞지? 아니. Wrist, wrist, wrist. Ready go! 올리지 마세요.
이건 양쪽 잡으세요, 양쪽.
더 가요, 더. 오케이, 좋아. 자, 돌리고, wrist, 오케이. Ready go! 스톱. Elbow power. One elbow power. 그대로. 센터가 안 맞잖아. 더 갈 수도 없어. 더 가. 당겨. 오케이. Ready go!
자, elbow 한번 봐줘, 명진이. 이거 억지로 하면 파울이야. 스.
와, 대박이다.
네 혈기가 이리로 다 오던 다이다.
가슴은 비훈련.
자, 마지막 판. Ready go! 오케이, 그대로. Wrist 살짝, 오케이.
약하다.
Ready go! Stop!
확실히 했다.
빅매치다.
오케이, 좋아. Ready go!
조금만 더 밑으로.
자, 그대로, 그대로.
예.
됐나? 그대로 한다. 자, wrist 살짝만, 오케이. Ready go! Stop! 스. 아, 배고프다.
팀 다이너에서도 그자 첫판 탁 치고 바로 다 이겼다 그자. <laughs> 그거 생각해라. <laughs>
하비아의 strap match. 아, shoulder 한번 봐주고, shoulder, 그렇지? 센터 좋고, 센터 좋아. 센터 좋아. 오케이, 엄지 좋고, 마디 좋고. 자, wrist 한 번만 살짝씩만 돌리지. 오케이. 그대로, ready go! Stop! 스. 영화도 좀 와야겠다. 어? 영화도 와서 좀 배워야겠다. 많이 변했는데. 딱 지금 두 분 여기 딱 붙어있네.
차 주세요. 차만 주세요.
와서 배워야 됐어.
너무 센데?
너무 빠져있어. 줄이 다 빠져있어. 자, 이쪽. 이렇게 아니고. 자, shoulder. 오케이, 좋고. 좋아, 센터 좋고. 오케이. 자, wrist 살짝만. 오케이. 살짝만. 오케이. Ready go! Stop. 스.
긴장을 줘가지고.
아, 형이 빠르다 엄청. 사이드
아.
너무 좋은데 형님?
요새 좀 줘야 돼. 센터 더 가야 돼. 더. 더. 오케이. 오케이. 자, Ready go!
야, 제일 말 안 듣는다.
누가?
돌리고, 오케이. Ready go! Stop! Stop!
역시 요즘의 자존심. 나이스. 아니 정민이 도핑 당하고 있겠는데.
맞지?
안에 예, 딱딱하고.
나 원래 도핑 자주.
아니, 이 요즘에 약국 진짜 오픈 많이 하네.
그래 제가 한 주문을 몸이 먼저 너무 좋은데 형님?
아. 오케이.
오케이. 손목을 지금 누워
긴장하려가지고.
빠드가 안 쳐.
사이드 바로
사이드 잘 잡고 얘는 자동차 잠깐.
두, 그래?
좋고, 엄지 살짝 내리고. 자, 엄지 한 마디 보여줘야 돼요. 두 분 다. 야, 명찬 내려.
명찰 리스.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오케이. Ready go! Stop!
개인. 전맹이 어마어마하지.
비비면 따로 연습합니까? 땡기고
아니, 석화고기를 많이 먹어야
오른손 니 한판 이거 한다.
괜찮아요.
한판 많이.
쉽다. 이게 이제 스타팅이나 전기 들어오고 물리갖고 있고 엘보 있고 다 있다.
이게 현주가 진짜 현주 개세요.
그 쉽잖아.
사이드가 무조건 세다.
엄지형 엄지.
응.
가고 싶은 대로 길대로 따라. 근데 이제 이게 있고
너무
애매합니다.
다리 있잖아.
애매해요.
없으면 가지고 연결해 가도 되거든.
너무 약간 이게 맞나?
아, 뭔가 그립에는 뭔가 좀.
이게 뭐지?
센터 살짝 정민이 쪽으로 가야 돼요. 오케이, 좋아. Ready go!
오, 역시 끝났어.
자, 자스.
선생님.
가위바위보.
사이가 좋거든.
심판 웃기면 맞는다. 때릴 거야. 자, 숄더. 오케이, 오케이. Ready go! 스텝.
잡아줘야지. 그렇지.
올려봐. 힘이 들어가 있다 이거. 손가락 올라온다.
오케이, 불편한 거 있으면 말하지 말고 그냥 하자. 리스트, 현우, 리스트. 오케이, ready go!
반납했다.
더 돌려. 오케이. Ready go! 셋. 자세가 왜 이래?
홍어가 잘 들어.
어떡하지?
막차 타고 가면 되겠네. 나랑 딱 여신내고.
얼굴을 너무 확대한 거.
말고 거기. 오케이. Ready go!
아니, 맞아요. 손가락 붙이고 손가락. 뛰고 있던 얼굴.
야, 오랜만에 이렇게 재밌다. 우리끼리 하는 게 재밌다. 오케이, 센터 좋고. 오케이, 좋아, 좋아. 두 개 다 좋아. 자, wrist, 현우. Wrist, wrist. 오케이. Wrist. 오케이. Ready go! 자, 셋.
장비 차야 돼, 장비.
왼팔 잘한다는 소리 들었는데.
우리 정명님 2호점 최강인데 왼팔. 2호점 화이팅.
자, 가위바위보.
얘가 생각이 왔다 갔다 해.
가위바위보. 근데
그리고 팔꿈치 넣어야 돼요. 팔꿈치 넣어야 돼요.
아니, 뽑혀가지고.
좀 내려주세요. 오케이. 들어. Wrist. 오케이. Ready go!
아, 한 대 맞았어. 정신 차리라고 한 대 맞았어. 아, 이거 뭐. 와, 이거.
진짜 때리네.
아, 이거.
이게 팔이 길거든?
예.
팔꿈치 조금만 빼줘서 이게 센터는 맞춰줘야 돼. 그 다음에 나중에 넣자. 자, wrist! 돌리고! 돌리고! Wrist! Wrist! 오케이. Ready go! Stop! One elbow power. 그대로. 센터 좋고, 센터 정리 좀 이렇게 조금 더 가야지.
형이 어깨 좀 더.
오케이.
파이팅 주방 하고 있잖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자, wrist 살짝 돌리고, 돌리고, 오케이. 좋아요. Ready go! Stop! Stop! 농담, 농담, 농담.
노찰이다, 노찰.
아, 또 사실 요런 대회는 없잖아. 이효준가 잘하는데. 뭐, 그러면 막창 뭐 1인분 더 주는. 센터 살짝.
정명이 쪽으로 많이 가야 된다.
살짝. 자, wrist. 오케이. Ready go!
야, 니 둘 다 치고 잘하네. 손바닥 붙이고.
빨리 빨리 좀 해라.
센터 이쪽 가야 돼. 더.
많이 가야 돼요.
더, 더, 더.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자, 자, 돌리고. 오케이. Wrist. 오케이. Wrist. 도자. 오케이. Ready go! Stop.
예.
Stop.
야, 이거 시영이 잘 금방 세지겠다.
형님, 저는 오늘 일 가서 옛날 과간이 이렇게. 야, 니 세지겠다. 맞지? <laughs> 바람 맞고 찍어라.
내가 다시 강아지로 돌아왔다.
예.
자, wrist. 오케이, 오케이. Ready go!
헤이, 에어 파울. 에어 파울. 들었어.
One elbow foul.
멘탈을 터트려놔야 됩니다.
지금 벌써 얼굴이 벌게가지고.
나 뭐. 오케이. Ready go!
잡았어요, 잡았어요.
정면님 들었어요, 다.
자!
예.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빡 잡혀.
나는 심판 보는데 스트랩 본인들이 풀고 이렇게 손 빼는 사람 제일 싫다. 기다려주지. 뭐 이렇게 이거? 전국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하지 마라 진짜.
아, 지금 마지막에 지금 안
누가 있었더라? 두 번째 경기 아까 두 번째 경기 누가 있어?
마지막에
형님. 자, 왼손 잠깐 shoulder 맞춰줘.
너 양상팀끼리 붙었다.
땡겨 땡겨 땡겨. 오케이. Ready go.
아마 그래.
Stop, stop, stop.
아니, 손이 너무 약간 뭐.
형님 손목 펴주시고요. 됐어.
오케이, 좋아. 오케이. Ready go.
승우 elbow, elbow, elbow. 성우 elbow.
One elbow. 오케이. Ready go. Stop. Elbow. 스톱. 뭐 스트랩 해달라는 거야? 하고 내가 referee를 하라는 거야. 뭐 스트랩 하라는 뭐 말을 해줘야지.
땡, 땡, 땡 봐라.
오케이. Shoulder.
보인다.
센터. Ready go. Ready go. Elbow 봐줘. Elbow 봐줘. 성록이 elbow 봐줘. 셋. 이거 움직여도 돼.
어깨가 따라 들어가게.
와, 움직이노. 헤드가 이마에 남아있는데.
아, 오늘 재밌다. 성록아, 니가 땡겨줘야 돼. 형님 좀 놔줘야 돼요.
Shoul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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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lder.
Shoulder 센터. Ready go. 아, 이게 센터가 안 맞아. 센터가.
Shoulder, shoulder, shoulder 둘 다. 오케이. Ready go!
Elbow, elbow, elbow.
성래.
One elbow. 자, 돌리고. 오케이. Ready go!
스톱, shoulder power.
Shoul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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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lder. 센터 넘어왔어.
셋. 자, 셋.
야, 니 보고 살 때 형이 내가 여기서 동구만 30분.
어허. 오케이.
돌려야 돼요. 돌려야 돼요.
자, 돌리고.
오케이.
Ready go!
오케이.
셋. 승부사 기절이 아니다.
괜찮아. 잘 들어봐.
Wrist. Ready go!
셋.
스텝. 조심.
오, 와, 깜짝이야.
현우 wrist 살짝만. 오케이. Ready go! 스톱. 스톱.
이요즘의 두 번째 자랑. 첫 번째.
노노가 있어.
그건 안. 센터 좋고. 오케이. 그대로. Ready go! 스탑. 스톱. 스톱.
파이팅!
굉장히 좋아.
설렜었는데.
잘 부탁한다. 예. 좀 더 내려주십시오.
팔은 네가 좀 빼줘야 될 것 같아.
이게 반칙 아닙니까 이거 이런 거.
살짝만 돌리자. Wrist. 오케이. Ready go! 우와. 스탑. 스톱.
걱정하면 안 된다. 딱 그 잡아서 뭐 끝까지.
스트레.
아니, 먹었어요.
Ready go! 스트레.
빨리 줘.
자, 살짝 센터에 좀 가줘야 돼. 오케이, 좋아.
너무 심한 쉬지 마라.
Ready go!
쉬면 안 된다.
스탑. 스톱. No step.
예. 이게 더 말이 맞네.
Ready go!
좀
1턴하고 샹 넘어가도 된 것 같아.
자,
괜찮지? 발 몇이고?
저도 그게 상당히 불편합니다 지금.
이거 좀 내려주십시오.
예전에
살짝만, 오케이. 내리고. 셋.
고생하셨습니다.
셋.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다. 고생했습니다. 형님 뚝딱이 너무 세시.
어떻게 되노? 이 횟수가.